안녕하세요. 할미할비 수제화분입니다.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네, 아침에 아이들 물 샤워 시켜주고 너무 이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틀어봅니다. 하나이 하나이 보여드리면서 자랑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이뻐요. 이렇게 물 먹고 나니까 네, 이렇게 곰인형을 안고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들로 시작을 해서 라꾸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을 자랑질을 한번 해볼게요. 요 돌기마리아 금은 너무 이 라꾸가 좀 약간 대품이에요. 대품으로 돼서 아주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니죠. 이렇게 멋진 아이, 이렇게 돌기마리아 금. 그리고 옆에는 어, 라땀철화라고 해서 빨갛게 라인이 살아있는 라땀철화랍니다. 이쁘죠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요즘에 어, 할미할비 수제화분에서 공구하는 초가집으로 해서 만들어진 라꾸입니다. 어, 이 라꾸 화분의 라탐철화가 너무 멋지게 어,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도 어, 대품이에요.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는 특대품 정도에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으로도 제가 이렇게 라울 금하고 해서 그 다음에 바닐라 금 요렇게 있고요. 여기도 라울 금, 목대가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석연화 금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루다 금, 루다 금도 요렇게 멋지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요 아이는 한 초창기 분이에요. 라꾸분. 코끼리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라꾸분입니다. 요 아이는 멀로 복류하고 하는데 너무 이쁘죠. 요 아이는 돌 아트로 해서 제가 나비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만든 아이입니다. 너무 이쁘죠. 네, 물을 먹, 먹고 있는 멀로 복륜금이고요. 그 옆에는 샴페인 금이에요. 샴페인 금도 어, 라인이 중간중간에 붉은빛을 띄우면서 있는 아이. 샴페인 금이 요렇게 세 아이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어, 화분을 보여드리면 요렇게 어, 약간 어, 중품의 롱분입니다. 롱분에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요 정도 사이즈는 어, 육만 원 정도의 사이즈입니다. 너무 이쁘죠? 요렇게 해서 위에는 프릴이 잡힌 어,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샴페인 금이 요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 밑으로는 어, 꽃나무라고 해서 저희가 공구하고 있는 아이고요. 요렇게 요 아이는 블루엘 에트 금 요렇게 이쁩니다. 요 아이도 두 아이를 세트로 해서 요렇게 심겨져 있습니다. 너무 이쁘죠?
그 옆으로는 신데렐라, 신데렐라 분이라고 해서 신데렐라와 왕자님이 어, 어우, 멋지게 춤을 추고 있는 라쿠화분에 요 아이는 문가드니스금 요렇게 라인이 살아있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하우스에서 너무 빛이 강해서 요렇게 약간 잎장이 어, 탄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너무 이쁘죠. 요렇게 신데렐라 분에 있고요. 여기는 어, 단풍이 들어있는 어, 라꾸분의 소년과 강아지가 이렇게 모티브로 되어 있는 분에는 이부금, 이부금이 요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. 어우, 발톱 좀 보세요. 손톱 끝이, 저는 발톱이라고 하는데 우리 할비님은 손톱이라고 하더라고요. 손톱 끝이 요렇게, 아, 너무 이쁘죠. 로제트가 너무너무 이쁩니다. 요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고요. 위쪽으로 올라가면 러우금이라고 해서 한 아이는 물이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. 이렇게 보면 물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많이 들었고요. 요 옆에 있는 아이는 어 약간 금과 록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고 어 아직까지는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. 요 아이는 어 공룡알 분이라고 해서 하나의 원통으로 되어 있는 라쿠분입니다. 너무 이쁘죠? 러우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그 밑으로 조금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 요 분도 요즘에 신상으로 나오는 분이에요. 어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이렇게 원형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예쁜 사각형으로 똑 떨어지는 아이인데 요 아이들은 어, 송, 어, 천태 전송금, 얘, 얘는 천태 전송이고요. 금이고 요 아이 두 개 세트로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. 요 아이는 철화. 철화로 해서 요렇게 어, 목질화가 점점 되고 있고요. 카리스마 장난 아니죠. 요 아이도 밑에서는 원형, 위로 올라가면서 사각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. 아, 멋집니다. 요렇게 그 옆에도 부채로 해서 어, 한국미가 한국, 그러니까 한국미가 뭐 물씬 나는 그런 어, 부채분에 이렇게 벚꽃이 피어 있는 그런 라꾸분에 위에는 미국 프리린제 복륜금 요렇게 아, 물기를 먹, 그러니까 물방울을 머금고 있으니까 더 영롱하고 더 이쁘네요. 너무 이쁘고요. 그 옆에 있는 분은 어, 창호문에다가 벚꽃이 요렇게 늘어지게 피어 있는 어, 라꾸분이에요. 라꾸분의 위에 있는 어, 느누어디 금 요렇게 여기는 세 개가 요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요 아이들도 다 창호문으로 해서 요렇게 피어져 있습니다. 너무너무 이쁘죠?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아, 이쁩니다. 자리를 짱짱하게 잡고 있습니다. 저는 아직까지 물을 주고 나면 아직은 물을, 물기를 털어주지는 않고 있어요.
요렇게, 아, 너무 이쁘죠? 그 다음에 요 위로 가면 엘콘금, 아, 예전에 이거 구매한 지는 좀 됐거든요. 엘콘금. 근데 예전에는 참 몸값이 좀 거했던 아이죠. 요 아이도, 요, 어, 라꾸분도 초창기 라꾸분입니다. 초창기 라꾸분은 이렇게 좀 색감이 화려하면서, 어, 신비로운 색감을 냈다면, 요 옆에도 너무너무, 요 아이도 한 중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요 옆에 있는 아이도 소년과 소녀가 같이 이렇게 꽃바구니를 안고 있는 라꾸분이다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치아와 금, 치아와 금을 품고 있습니다. 아, 이쁘죠? 네, 손톱 끝이 빨간 게 너무너무 이쁩니다. 너무너무 이쁘고요. 그 옆으로 이렇게 가면, 와, 이 소나무의 위풍당당한, 그리고 화분이 너무너무 카리스마 있고 너무 멋있죠. 요 화분 또한 라꾸 화분이고요. 어, 요 위에는 이름이 뭘까요? 마가렛금이네요. 마가렛금이, 어, 한몸 군생으로 해서 요렇게 멋지게 멋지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요 옆에는 <laughs> 도라트로 해가지고 눈으로만 보세요. 제가 좀 적어놨습니다. 요 아이도 눈으로만 보세요는 잠깐 내려놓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초창기 화분이에요. 네, 해바라기 모티브로 해서 요렇게 있고요. 요것도, 어, 요 아이는 에보니금. 와, 금과 어, 라인이 살아있으면서 이렇게 멋집니다. 요, 어, 이도 군생이에요. 이도 군생이고 너무너무 멋지죠. 와, 이렇게. 그 다음에 옆에 요 아이도 초창기분, 초창기분, 요 아이는 마리아금, 마리아금에 요렇게 생겼습니다. 멋집니다. 요 아이도 마리아금. 요 아이는, 어, 도련님과 아씨 요렇게 한복을 입고 있고, 요렇게 화분 속에 화분, 화분 속에 화분이 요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돌기 마리아, 돌기 마리아로 요렇게 자, 차지하고 있고요. 요 옆에는, 어, 요 화분도, 어, 화분 속에 화분 해가지고, 어, 요 아이는 스토크 꽃이라고 해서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고요. 요 아이도 마리아 금, 마리아 금으로 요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쁘네요. 그 다음에 요 아이, 아, 요 아이도 화분이, 저는 요런 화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어, 엉덩이 같은 경우는 유럽식 오리궁뎅이로 해서, 어, 좀 넙대대해요. 넙대대하고 허리 라인 다 들어가고 전 부분이, 어, 살짝 넓어지는 그런 화분이고요. 그 다음에 아가보이데스 금, 아가보이데스 금이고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
아, 손톱 끝이 이렇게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. 아침에 물을 줬더니 훨씬 더 아이들이 이쁜 것 같아요. 요 화분 같은 경우도 스토크꽃으로 해서 유럽식 오리궁뎅이로 어, 엉덩이 부분은 넙대대하고 허리라인 잡아주고 어, 위쪽으로 전 부분이 넓어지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이름은 뭘까요? 이름표가 없으면 네, 아, 요 아이는 맘모스금, 맘모스금으로 해서 요 아이는 커팅한 아이예요. 커팅해서 어, 본 줄기에서는 자구를 좀 만들고 있고 옆에는 꽃대는 아닌 것 같아요. 꽃대는 아니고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요 아이도 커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어, 돌 아트로 이렇게 나비를 제가 그려보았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눈사람을 표현을 하고 원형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사각분이고요. 요 아이는 환엽 돌기 마리아 금. 아, 카리스마 있죠. 잘생겼습니다. 아, 너무너무 좋아요. 어, 지금 물 뿌려준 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화분들이 다 마르고 있어요. 어, 화분들이 벌써 다 말라서 뽀송뽀송 할 정도로 어, 벌써 그렇습니다. 네, 요 아이도 환엽 돌기 마리아 금. 아, 카리스마 장난 아닙니다. 정말 잘생겼네요. 정말 정말 잘생겼고요. 요 아이는 복숭아 나무, 복숭아 나무를 안고 있고요. 요 화분도 끝내줍니다. 해바라기. 아, 정말 멋집니다. 어, 색감이 너무너무 멋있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도 한 이 년 됐어요. 어, 이 년 된 라꾸 화분인데, 어, 와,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. 원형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예쁜 사각형으로 똑 떨어지고요. 마리아 삼방금입니다. 요렇게 하엽 정리, 하엽도 좀 띄워줘야 될 것 같고요. 어, 안에서, 안에서 나오는 로제트가 요렇게 통통하게 나옵니다. 어, 처음에는 길쭉길쭉하게 나왔었는데 이제 안에서 나오는 로제트가 어, 요렇게 환엽으로 해서 어, 자리를 잡고 나오고 있습니다. 요 해바라기 분 너무너무 좋고요. 요즘에 나오는 화분입니다. 색감이 확연하게 틀려지죠. 예전에 나왔던 라꾸하고 요즘에 나오는 라꾸하고의 색감이 확연하게 틀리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위로 올라가면서 화분 자체가 로제트가 아, 전 부분이 크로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요렇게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치아와 금, 어, 그러니까 잎장이 넓은 아이를 심어줘도 이쁘지만 이 아이 같은 경우 제가 조금 대품으로 키워보고 싶은 욕심에 요렇게 큰 화분에 심어줬습니다. 이 아이도 치아와 금이고요. 이 아이도 치아와 금이에요. 이 아이는 조금 큰 아이를 제가 구입을 했고요. 네, 좀 몸값이 좀 거하더라고요, 이 아이는. 그리고 조금 이 아이는 좀 작은 아이를 제가 구입을 해서 요렇게 똑같은 화분에 똑같은 화분에 식재를 해 주었습니다.
요 아이도 요번 구정 때 나왔던 아이입니다. 도련님, 도련님과 아씨 요렇게 어, 민속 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고요. 그냥 원형 통 하나에 땡그리 분입니다. 그리고 엘콩 금이 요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이에이지, 음, A, 이에이지 돌기금. 네, 이 아이는 그리고 요렇게 보면 요렇게 생겼어요. 와, 이쁘네요. 멋지게, 어, 멋지게 아주 카리스마가 있고요. 색감이 요렇게 자갯빛으로 해서 아주 멋집니다. 요 분 같은 경우도 칼라가 틀리죠. 요 분도 어, 초창기 라꾸분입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시골에서 많이 본 까막살이라고 알고 있는 그런 열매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오팔리나 금. 오팔리나 금이 어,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좀 큰 사이즈. 네, 오팔리나 금 요렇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. 좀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 어, 링컬 마리아 금, 링컬 마리아 금이 요렇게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는 이 주년 분으로 해서 저희가 나온 분이에요. 네, 요렇게 그 원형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네, 예쁜 사각형으로 똑 떨어지는 라쿠 화분이고요. 여기는 링컬 마리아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아가로제, 어, 로즈 젤리라는 아이고요. 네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이뻐요. 이 아이도 어, 이 주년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. 마리아 백금, 마리아 백금 요렇게 생겼습니다. 어, 로제트가 이렇게 어, 서로가 엮여 있는 상태로 되어 있고요. 어, 요렇게 그래가지고 식재한 지 얼마 안 돼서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요렇게 어, 지지대를 어, 심어 주었고요. 요 아이도 화분 속의 화분, 어, 밑에는 원형 위로 올라가면서 예쁜 사각형. 이렇게 어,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어떤 아이를 식재해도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즘에 핫한 어, 소분, 소분에는 어, 사탕금을 식재를 해줬는데 어, 요러, 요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요렇게 해서 사탕금을 식재해 줬고요. 요 사탕금 같은 경우도 두 아이 세트로 요렇게 식재를 했고요. 요즘에 핫한 원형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어, 사각분, 요 아이도 소분이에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많이 작지는 않습니다. 요 아이는 오란씨 군생을 식재를 해 주었고요. 자구들이 따글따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요 빛감이 햇빛이 어느 쪽에서 비치느냐에 따라서 빛감이 틀립니다. 네, 이렇게.
너무너무 고급지고 멋진 화분입니다. 아, 요즘에 이 화분이 어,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식재를 해도 너무 이뻐요. 그리고 요즘에 어, 할미할비 수제화분에서 나오는 항아리분, 항아리분에 이 아이는 살고 어, 미인금을 식재했는데 너무 이쁘죠. 한번 군생입니다. 요렇게 항아리분에 식재한 아이 너무 이뻐요. 네, 요렇게 요렇게 군생을 심어줘도 이쁘고요. 그 다음에 어, 롤리폴리, 롤리폴리 백금을 요렇게 식재를 해줬어요. 요렇게 목대 하나 있는 아이, 목대 있는 아이 하나를 식재해도 너무너무 이쁘답니다. 앙증맞고 너무너무 이쁘고요. 레몬로즈, 요 레몬로즈 같은 경우는 하엽이 전체적으로 지지가 않고 이렇게 중간까지 지고, 그래서 하엽 정리하기가 어, 저는 끝까지 마를 때까지 기다려줘요. 그리고 아니면 위에 하엽 진 것만 먼저 제거를 해주고 있답니다. 요 아이는 레몬로즈 금 너무 이쁘죠. 요렇게 항아리 분에 식재를 해 주었고요. 너무 이쁘죠. 그 다음에 요렇게, 아, 오늘 시간이 너무 길게 될 것 같아서 요 정도 조금만 더 소개시켜 드리고 이 부를 넘어가야 될 것 같네요. 네, 요렇게 해서 이제 화분 말고 다육이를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식재한 아이들을. 그다음에 요렇게 르누어르금 요렇게, 그다음에 부사금, 네, 섹슨바이솔 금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선인장과예요. 멜로포르 미스 금이라고 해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네, 작년에 식재해서 어, 작년에 식재해서 이렇게 항아리분하고 꽃분에 이렇게 심어줬는데 어, 두 아이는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 이 아이는 지금 꽃대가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. 같이 식재를 해줬는데도 그러네요. 네, 꽃이 피면 다시 영상으로 자랑질 올릴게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니크사나금. 아, 이쁘죠. 영롱하면서도 너무 이쁘답니다. 백모란금, 이 아이는 백모란금이고요. 너무 이쁘죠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국수라는 아이예요. 국수. 요렇게 보면 가시가 전체적으로 있진 않아요. 근데 꽃 몽울이 있는 주위로 이렇게 국수 가닥처럼 진짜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꽃몽우리가 지금 요 아이는 두 개가 올라오고 있고요. 어, 요 아이도, 어, 요 아이도 요렇게 보니까 옆으로 또 조그맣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요 아이 국수라는 아이, 네, 요렇게. 어, 요 아이도 요렇게. 요런 화분에 세트로 해서 식재를 해 주었고요. 여기는 또 마리아, 어, 삼방금이 있고요. 여기는 돌기 마리아. 그 다음에 펑킹금, 퍼킹금 요렇게 이 도짜리. 그 다음에 릴리시나 복륜금. 아, 색감 너무 이쁩니다. 옐로우와 핑크와 녹이 같이 적절하게 이렇게 섞여 있는데 너무너무 이뻐요. 이뻐도 너무 이쁜 거죠. 감탄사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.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 주년분, 이 주년분에 요렇게 또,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임브리 카터금, 카타금 요렇게 식재를 해주었습니다. 요 아이도 세 아이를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 있고요. 너무 이쁘죠? 요렇게 어, 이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미미추금도 너무 이쁘죠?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소분이에요. 소분에 요렇게 심어줬는데 너무 이쁘죠? 그다음에 요 뒤에도 요 분에다가, 어, 이미인금을 식재했는데 너무 이쁘답니다. 그다음에 벤바디스금, 벤바디스금도 요렇게, 어, 꽃대는 아닌 것 같아요. 꽃대는 아닌 것 같고 요렇게 핑크베라금, 핑크베라금도 상당히 이쁘고요. 마케베니아금, 마케베니아금도 이렇게 군생으로 식재가 되어 있고요. 요 옆에는 또, 어, 제이드스타금 여기도 있고요. 아, 이렇게 이쁜 아이들로 해서 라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, 네, 자랑질을 올려 보았습니다. 네, 다음에도 또 라쿠 화분에 어, 이쁜 아이들, 식재한 아이들도 자랑질 올리고요. 그 다음에 또 식재하는 영상, 그 다음에 판매하는 영상도 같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말 되세요. 안녕.